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배튜브인데요. 어, 잠시 제가 한번 영상을 또 남겨보네요. 모토벨로 어, 티엑스 팔 프로인데 한번 여러분들께 잠시 또 설명 들어갈게요. 어, 그동안 지금까지 잘 타고 왔어요. 잘 타고 왔고, 어, 잔고장이 없어요. 잔고장도 없고 나름대로 이렇게 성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아이들이 있어서 보니까 약간 좀 잡음이 많이 들릴 것 같은데, 하여튼 그 전기 자전거 치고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전기 자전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. 어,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티엑스 팔 프로는 어, 업그레이드 나-, 나와가지고 뭐 프로 투인가까지 나온 것 같은데, 이제 점점점 이제 뭔가 개선이 되는 것 같아. 개선이 돼서 더 좋은 제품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뒤, 뒤쪽에 있는 가방은 따로 제가 별도로 구매한 거고, 어, 나머지는 뭐 장착되어 있는 그대로예요. 그대로고, 그 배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 쓰고요. 이 가방은 제가 따로 이제 구매를 한 겁니다. 인터넷에서 가벼운 거고, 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좋을 것 같아요. 하여튼 따뜻한 봄날 아래, 어, 전기자전거 타고 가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보니까 벚꽃도 많이 핀 것 같은데, 어, 벚꽃 많이 필 때 여러분들 함께 한번 자전거 타고 라이딩하면 딱 좋아요. 어, 그리고 충전을 하니까 한 백 킬로미터 이상은 가더라고. 걷더니 갑니다. 어, 보통 한 이 단으로 놓고 하면 돼. 이 단. 음, 이 단으로 놓고 하면 되고, 현재 제가 많이 탔나? 한 사백삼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탔네. 일 단으로 돼 있고, 현재 배터리는 거의 이제 만땅으로 돼 있습니다. 음, 이게 이제 플러스가 이제 단수 올리는 거예요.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. 이건 내려갈 때 하면 되는 거고, 이 전원 버튼이고요. 여기 또 스마트폰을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또 시스템까지 되어 있죠. 기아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칠 단인가 돼 있어요. 근데 뭐 기아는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도 돼요. 그래서 자전거로 이제 페달을 밟으면은, 어, 자연스럽게 전기가, 어, 전기 추진이 되는 거죠. 전기 추진, 전기의 힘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. 페달을 밟으면은 이 파스 모드라고 하나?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따로 이게 그 뭐냐 연장을 할 수, 한 가능하다더라고. 전기 힘으로도 갈 수 있어요. 간, 이쪽 버튼이 있는데 여기를 따로 연결을 해가지고 하면은 이 버튼 연-, 연결해서, 어, 전기로만 갈 수 있다. 전기로만 충분히 가능하답니다. 그래서 뭐 일부러 뭐 이렇게 페달 안 밟아도, 어, 전기식으로 충분히 가능하다. 그 개조 비용이 한 일, 이만 원 정도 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
하여튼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모토벨로 제품 한번 꼭 애용해 주시고, 제가 뭐 모토벨로 관련된 무슨 뭐, 어? 그 직원도 아니고 종사자도 아닙니다. 아무 관련 없어요. 제가 타보니까 괜찮다는 거죠. 타보니까 잔고장이 없어서 제가 타보고 만족해서 그래요. 이제 봄날, 이제 봄날이 왔잖아요. 봄날. 이제 봄날에는 라이딩이 최고야. 강변이나 이 자전거 도로 같은 데 타보면 딱 좋습니다. 마실용으로도 좋아요. 마실용으로도. 어, 하여튼 좋아가지고 잘 타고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잔고장 없이. 뭐, 그리고 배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 거 쓰더라고요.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쓰는 것 같습니다. 배터리를 쓰고 있고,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. 자전거 뭐 살까 뭐 하는데, 그래도 모토벨로 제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제일 나은 것 같다. 하여튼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하셔서 어, 모토벨로 제품 많이 이용해 주시고, 어, 더 좋은 제품 있으면은 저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이제 배 쪽으로도 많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홍보하고 어, 보여드리는데, 이 전기 자전거도 제가 관심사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또 소개를 하게 되었어요. 하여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 따뜻한 봄날 아래 어, 즐거움과 기쁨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특히 라이딩으로, 라이딩으로 즐거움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